안녕하세요. 건택사단 15기 동덕여대 합격생 백소영,
신수민, 박혜연, 오인애.
아니 그냥
수석이에요.
감사드리고 힘들었던 게 다 잊혀지면서
슬퍼. 저는 아직도 지금 이렇게 모여있는 것도 너무 꿈 같아서 너무 기뻐요!
제가 달리는 지하철이었어요. 그래갖고 옥쌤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저도 소리를 엄청나게 질렀던 것 같아요. 버스에서 전화기를 붙잡고 엉엉 울었습니다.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요. 정말 좋았습니다.
제가 집이 영주에 사는데 이렇게 학원 오면서 고속버스 타는 게 힘들지만 같이 무언가를 같이 함께 하고 재밌어서
밤늦게 오고 막 이런 것도 힘들었고 선생님은 맨날 옆에서 혼내시고 흔들리면서 그때 잠깐 슬럼프가 왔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전 해냈어요. <laughs> 뭔가 동창들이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든든하고 친구가 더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맞아.
이제 학원이라는 그런 공간 안에서 여러 사람들을 사귀어서 같이 가게 되니까 어색하지도 않고.
맞아요. <laughs> 어색하지 않아요?
어색하지 않고.
건택사단 짱이에요. 저는 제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
저만의 노하우는 아무래도 연습량인 것 같아요. 그만큼 연습량이 많을수록 그런 믿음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연습량으로 같이 이어지는 것 같아서
우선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고 제 합격은 제 덕이 아니라 건택사단 선생님들과 오빠들과 친구들과 언니 덕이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압구정에 <laughs> 먹을 게 굉장히 많아요.
빼먹을 게 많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
시발점인 것 같습니다.
쉼표였습니다.
터닝 포인트.
밥 먹으러 갔던 것 같아요.
여기 보지 마.
건택사단 16기 여러분,
16기 친구들, 안녕하세요.
나 자신을 믿고
뭔가 앞으로의 고비도 많이 찾아올 테지만
선생님 말만 듣고 선생님이 옳다고 하면 그게 옳다고 믿고
내가 가진 게 없다 생각해도
건택사단이라는 곳을 믿고
자신감을 가지면
그럼 어느 순간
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.
합격이 돼 있을 겁니다.
도전하세요. 도전하세요. 건택사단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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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작지만 우리는 강하다!
우리는 화이팅! 화이팅!